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엔미입니다.
유엔미는 어떤 동아리인가요?
저희 동아리는 사회 참여 동아리예요. 그건 뭐냐? 우리 모두 진로가 사회에 관련된 게 아닌 친구들도 있고 관련된 친구들도 있지만 사회 이슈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모여서 지금 세계 이슈를 조사하고 서로 발표도 해보고 다들 이제 진로를 향해 아주 멋, 멋있는 길을 찾아 나가는 친구들입니다. 우리는 활동을 많이 합니다.
와.
지금까지 활동한 것 중에 가장 재미있었던 것은 무엇인가요?
저희는 문화의 집에서 어, 청소년들과 토론하면서 여러 정책들도 같이 알아보고 같이 이야기 나누는 게 가장 재미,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아리만의 장점이 있나요?
저희는 정말 가족 같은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선배와 후배가 같이 모두 친해질 수 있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굳이 엄- 자기만의 진로가 확실하게 정해져 있지 않아도 일단 들어와서 많은 체험을 해보고 그를 통해서 자신의 진로를 직접 찾아가는 그런 활동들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아리는 좋습니다.
동아리에 지원 자격이 있을까요?
시흥 능곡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 누구라면 참여 가능합니다. 예. 와.
유엔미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